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치라인 벽을 연결하고 끊어주고 그리고 아치라인 벽에서 사용되는 마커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을 연결하고 벽을 끊어주는 이런 편집들은 이전 버전에서 작성된 강의가 있습니다. 그 해당 강의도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복습 차원에서 진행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벽이 두 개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벽이 모서리에서 만나야 된다. 이런 경우에는 L 연결을 진행을 합니다. 두 벽을 선택을 해서 두 벽이 서로의 기준이 돼서 모서리에서 만나 전체적인 형태가 L 형태를 이루게 됩니다. 이때 벽을 선택하는 순서는 이걸 먼저 선택하든 이걸 먼저 선택하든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자, 되돌리기 하고요. 이번에는 T 연결을 살펴보면 T는 첫 번째 선택하는 벽이 길이가 변경이 되는 벽이 되고요. 두 번째가 그 기준이 됩니다. 선택하는 순서가 명확하죠. 첫 번째가 길이가 변경되는 벽, 두 번째가 기준이 되는 벽입니다. 이렇게 해서 T 형태로 벽의 연결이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T 형태로 벽을 연결을 하긴 했는데, 자, 이 끝부분, 요 끝부분에서 해치가 연결이 되지 않고 벽에 요 끝선 선으로 구별을 해주고 싶다. 이 벽과 이 벽이 재료가 다른 경우에 도면상에서 그렇게 표시를 하게 될 텐데요. 그런 경우에는 자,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마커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끝점에서 길이 변경 클릭을 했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클릭 하게 되면은 3D에서 보면 변화는 없습니다. 2D에서도 위치 변화는 없지만 요 선이 분절되는 선이 이렇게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다시 연결을 시켜주기 위해서 T 연결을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T 형태로 해치가 연결돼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개의 벽이 이렇게 교차가 되고 있을 때 벽을 끊어주는 거는 크게 벽을 기준으로 끊어주는 것, 그리고 선을 기준으로 끊어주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요 벽을 끊어줄 건데 이 수직으로 가는 벽을 기준으로 끊어주고 싶어요. 자, 그런 경우에 우클릭해서 편집, 벽으로 자르기 클릭하게 되면은, 자, 우클릭해서 바로 명령을 종료를 합니다. 내가 명령을 실행했던 요 커서 위치와 가까운 위치에 있는 벽이 분절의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벽을 기준으로 양쪽의 벽이 이렇게 분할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었죠. 편집에서 선으로 자르기. 선은 내가 지정한 두 개의 점을 기준으로 벽을 이렇게 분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예전에 어떤 분이 질문하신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분할된 벽을 다시 합칠 수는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다시 합칠 수는 없습니다. 이거 자체를요. 그런데 2D에서 이 두 벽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게는 할 수가 있어요. 아까 우리가 배웠던 T 연결을 통해서 이렇게 해치가 연결이 돼 있는 형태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3D에서 보면 알 수가 있듯이 두 벽이 합쳐진 건 아니에요. 2D 평면상에서만 이렇게 해치가 연결이 되고 요 분절되어 있는 요 선이 숨기기가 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합쳐져 있는 요 벽을 다시 분할을 하고 싶다. 조인이 된 건 아닙니다. 이렇게 해치가 연결된 벽을 다시 분할을 해주고 싶다면은 벽을 선택을 하고 끝점에서 길이 변경, 같은 자리에서 다시 클릭하면은 분절되어 있는 선이 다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벽의 마커를 살펴보겠습니다. 벽을 선택했을 때 진한 파란색으로 나타나는 요 중심에도 나타나고 끝점에도 뭔가 나타나고, 자, 요런 형태들을 마커라고 하는데요. 마커는 마우스 커서를 올렸을 때 커서 모양이 바뀝니다. 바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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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커서가 안 바뀌는 부분은 마커라고 할 수가 없어요. 마커는 이렇게 따로 내가 편집 명령 넘어가지 않고도 곧바로 화면 안에서 객체 위에서 이동이나 편집, 길이 변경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해줄 수 있는 게 이제 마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마커는 무조건 클릭해서 진행을 합니다. 클릭, 우클릭이 아닙니다. 자, 중심에 보이는 요 사방 표시 이동 모양 같은데 이동 마커입니다. 클릭해서 이동에 관련한 하위 명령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이동과 복제 이동이 있고 한 줄 가고 밑에 또 땡땡으로부터 이동, 땡땡으로부터 복제물 이동 이렇게 있는데요. 위에 것과 아래 것 차이는 기준 시작점을 지정을 안 하고 하고의 차이입니다. 그냥 이동을 하게 되면요. 마커가 있던 위치에서 시작점 찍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종료점을 찍어서 이동을 종료를 하게 됩니다. 복제 이동 마찬가지로 시작점 따로 찍지 않고요. 이 마커 위치가 기준점이 되고 종료점을 찍거나 혹은 값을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이때 이렇게 복제 이동을 하게 되고요. 땡땡으로부터 이동은 기준점을 시작점을 지정을 합니다. 시작점, 종료점. 땡땡으로부터 복제물 이동, 시작점, 값을 입력을 해도 됩니다. 그 다음 자, 곱하기. 곱하기는 다중복사입니다.
원본 빼고 복제물의 개수를 입력을 합니다. 3개 해볼까요? 시작점, 종료점. 원본 빼고 복제물이 3개가 진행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 옆에 보면은 끝점에 이렇게 네모난 파란 점이 있는데 얘도 마커입니다. 클릭했을 때 길이 변경, 끝점 이동에 대한 마커가 나타나네요. 길이 변경은 이 벽이 진행되던 방향으로 내가 커서가 위에 이렇게 있어도 벽이 그려졌던 진행 방향으로 이렇게 길이가 늘어나고 줄어듭니다. 끝점 이동은 이 벽이 진행되던 요 direction 방향하고는 관계없이 새로운 방향의 끝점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회전도 여기 있네요. 회전의 시작 기준을 지정을 하고 종료각을 지정을 해서 회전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예전 버전 아치라인에서는 요 양쪽 끝에 회전하는 모양의 마커가 따로 있었는데요. 그 마커가 끝점에 이렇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양쪽에 보면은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마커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거는 길이 방향을 곧바로 길이를 변경을 하는, 아까 우리가 끝점에서 길이 변경 해줬던 거를 바로 진행을 해주는 direction 방향으로만 길이가 늘어나고 줄어드는 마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단에 보면은 여기 치수가 나타나는데요. 이 벽의 끝점에서 끝점까지 길이가 이 치수 마커로 나타납니다. 커서를 올려보면 모양이 바뀌죠. 클릭해서 커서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5000 엔터 해볼게요. 자, 이때 이 벽의 길이가 줄어드는 방향, 혹은 늘어날 수도 있겠죠. 더 큰 값을 줬으면 요 화살표 방향, 요 방향을 기준으로 요 치수 값이 늘어나고 줄어듭니다. 그럼 요 화살표 방향, 얘도 커서 올리니까 커서 모양이 바뀌죠. 클릭하게 되면 반대편으로 이렇게 넘어가는데요. 기준을 변경을 해주는 겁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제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게 됩니다. 6000을 다시 넣어볼까요? 엔터. 그러면은 요 화살표 방향으로 다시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방향을 변경을 한 후에 그 방향이 유지되는 게 아니라 원본의 방향으로 다시 리셋돼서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끝점과 끝점을 연결하는 요 파란색 진한 선은 클릭을 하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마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끝점 삽입하면은 새로운 정점을 추가를 함으로써 벽이 이렇게 분절이 되고요. 혹은 구부러진 가장자리로 변경하면 곡선벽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자, 이 곡선벽 그릴 때 R값을 지정을 하고 싶다면은 구부러진 가장자리 변경한 다음에 자, 위에 보면 이런 메뉴들이 나타나요. 자, 반지름 값을 넣어볼까요? 값 지정하기. 값을 3500 정도 넣어볼까요?
확인. 그러면은 3500의 반지름을 갖는 호가 이렇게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요 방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향을 지정해서 클릭하면 해당 방향으로 원하는 R값을 가지는 곡선벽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되돌리기를 했고요. 끝점과 끝점을 연결하는 요 마커에서 다시 클릭해 보면은 요런 명령들이 있습니다. 곡선벽 삽입, 사각, 각도 추가, 요런 벽 형태를 벽 중간에 삽입을 해주는 거예요. 형태만 다를 뿐이에요. 곡선벽 삽입으로 해볼까요? 그러면은 자, 요 미리 보기에 보여지는 요 치수 값을 여기서 내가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을 참조를 해서 값을 넣으시면 되겠고요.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이때도 기준점을 변경을 할 수 있는데요. 벽을 그릴 때도 기준점을 F5번을 눌러서 변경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렇게 벽을 삽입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기준점이 초록색 연필 모양 같은 요 커서, 여기가 기준점인데 F5번을 누르면은 중간으로 바뀌죠. F5번 누르면 맞은편으로 바뀝니다. F5번 눌러서 기준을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 모서리에서부터 요 초록색 연필 있는 위치까지의 거리도 입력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게 기준입니다. 모서리에서부터 요 초록 연필까지의 거리. 예를 들어서 1200을 입력을 해볼게요. 엔터. 그러면은 요 곡선벽이 삽입이 되는데 요 끝점에서 요 삽입되는 요 벽의 곡선벽의 끝점까지가 1200만큼의 거리를 갖는 요 거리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기준점에 의해서 지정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곡선벽을 삽입함으로써 벽이 총 3개가 됐어요. 그죠? 자, 이 3개의 벽을 한꺼번에 선택을 해도 마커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때 나타나는 마커는 사방에 끝점이 일단 나타나고요. 끝점에서 이동을 할 수가 있죠. 복제 이동, 회전. 그리고 회전 마커도 따로 나타납니다. 혹은 이런 마커, 이렇게 연한 형태의 회전 형태도 나타나는데요. 요 중심으로부터 회전을 바로 이렇게 진행을 시켜주는 마커입니다. 요런 마커들은 단순한 객체에서도 나타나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 소파를 하나 배치를 했어요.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파를 선택을 해도 요 회전하는 마커, 이동하는 마커, 사방에 끝점 마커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회전 마커를 가지고 Shift 누르면은 직교 모드 쓸 수 있으니까요. 요 수직 45도 각도로 이렇게 회전을 진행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마커는 기본적으로 모든 객체에 나타나고 특징적으로 문이나 창문 부분에서는 방향을 전환해주는 마커가 추가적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요 벽 마커에 나타나는 요 정도 내용만 알고 계시더라도 다른 객체에서 마커를 사용할 때 눌러보면 우리가 진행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요. 다른 객체에서 마커를 사용할 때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자, 이상으로 벽을 연결하고 벽을 끊어주고 그리고 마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